질문이 주로 이런 거예요. 내년에 주로 가치주로의 확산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반도체 비중이 높으면 이길 것이고 반도체 비중이 낮으면 질 것이다.
어.
아니 이게 지금 구월 이후에 반복적으로 말하는 거예요. 제가 전화 뭐 지인들 있잖아요.
음 음.
뭐 아직 현직에서 뛰는 반도체 비중이 몇이냐 물어봐요.
네.
그냥 하면 얼마다.
음.
넌 시장 질 거야. 아니 우리가 산수를 잘하면 되는 거예요. <laughs> 여기서 자꾸 뭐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요지는 그 흐름이 우리가 달력으로 이십오 년에서 이십 년으로 바뀌었을 뿐이지
음.
네.
최소 이월까지 길게는 삼월 정도 사월까지 이 흐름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.
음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.
네.
일 분기 시장 나오기 전에 아마 엄청나게 revision이 될 거예요.
아.
그때가 저는 올해로 봤을 때 가장 이걸 확정하기 좋은, 작년부터 끌고 오신 분들이라면 저도 굉장히 계속 끌고 가라고 말씀 많이 드렸는데 일 차적으로는 개혁해야죠.
아. 네.
그 다음에 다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.
음음음.
그러면 삼성전자가 십이만 원에서 끝날까요?
음.
그 레벨 사이에서 아마 어느 정도까지 더 움직여주는데 이 수익률이 되게 낮다고 생각하시죠.
음.
보통 분들은. 다른 거 하면 백 퍼센트씩 오를 수 있는데 이거 해봤자 이십 퍼센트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죠.
예.
백 퍼센트가 그렇게 쉬워요?
근데, 근데 이제 투자는
<laughs>
<laughs>
리스크에 대한 리턴을 계산하셔야 돼요.
네.
그렇죠.
리스크는 제한적인데 리턴이 커 보이는 게 매력적인 겁니다.
음음음. 네.
그러한 대상이 있을 때 그런 대상에 대해서 너무 주가만 보고 판단을 안 하셔도
음음 음.
음.
뭐 이게 지금 새로운 진입보다는 들고 계신 분들한테는 매우 좋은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
음.
음.